상임위원회 위원 30여 건을 상정합니다. 이용식 의원, 김혜림 의원, 김효진 의원, 정숙자 의원, 이장우 의원, 이상정 의원, 박미래 의원을 선임하고자 하며 도시건설위원으로 이정희 의원, 문신호 의원, 각종 그러면 표결 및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자기명투표로 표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? 투표해 주시죠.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재석의원 17명 중 찬성 8명, 반대 9명, 기권 9명으로 의사일정 제3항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안녕히 가십시오. 안녕히 가십시오.
네,
하지만 그동안의 의정활동과 원구성 과정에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 기존의 합의도 당내의 질서도 헌시장처럼 버리는 모습을 보면서 더 이상의 선배들의 의원들의 존경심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.
지난해 29일에 올라왔으며 현재 그 조회수가 200건을 넘을 만큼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시민들의 의혹은 하루하루 증폭되고 있는 가운데.